네, 오늘 최면 받으러 오셨는데 어떤 걸로 받으러 오셨죠?
불면증 때문에 받으러 왔어요.
최면 받고 나서 느낌은 좀 어떠세요?
지금 되게 개운하고 얼른 집에 가서 자고 싶어요.
아, 정말요?
<laughs> 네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최면 받아보셨는데 느낌이 좀 어떠세요?
두려움 이런 거는 제가 몰랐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알게 된 게 조금 신기하고 단단해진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 다른 최면센터들도 많이 다녀보셨다라고 제가 들었어요.
네네.
자, 그 최면센터들하고 여기하고 비교를 해보면 어떠세요?
조금 더 깊게 하시는 것 같아요. 원래는 감정이 하나 떠오르면 그걸 빨리 해결하는 느낌, 뭐 그게 당연한 건 줄 알고 그동안 받았었는데 뭔가 계속 그거를 사라질 때까지 감정이 아예 확인을 계속 재차 하시고 또 안 되면 다시 돌아가고 그런 게 되게 깊게 심리를 파고드는 느낌이 있었어요.
아, 그래요.
네네.
사전 설명이 최면에 되게 중요한데 사전 설명을 다른 센터들하고 비교해보면 어떤가요?
네네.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잘 해주신 것 같고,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알고는 있었던 것들이 그냥 알고 있었는데 아 이게 이거구나라고 느껴서 오늘 더 잘 됐던 것 같아요. 특히 잠재의식에 대한 거거나 이런 거는 그 전에는 아, 그냥 잠재의식 뭐 이렇게 했지만 그 아까 설명해 주신 게 너무 저한테 와닿았어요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이 최면의 만족도를 100점 만점으로 따진다면
100점이요.
네, 바로 이렇게 한 번에 딱 100점 주시니까 도대체 어느 부분이 그렇게 마음에 드셨길래 한 번에 딱 100점을 주신 걸까요?
네네. 네네. 지금 기본적으로 그냥 너무 편하고 걱정이나 뭐 근심 이런 게 하나도 없는 느낌이 들거든요, 제가 지금. 그래서 100점이요.
아, 네, 좋습니다.
네.
이렇게 한 번에 딱 100점 주시니까 뭐야 이거 후기 조작 아니냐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.
아, 네네네.
이거 후기 조작인가요?
아니죠.
만약 후기가 조작이면 전재산을 줄 수 있습니까?
네네, 그렇게요.
혹시 저희 지인인가요?
아니요.
오늘 처음 뵙나요?
네네.
네, 좋아요. 한 번에 이렇게 딱 100점 주셨는데 이게 가격을 고려하고도 100점 주실 정도일까요?
네. 오히려 더 그러니까 저는 많이 받아봐가지고 비용도 어느 정도 알고 다 이런데 오히려 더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가격이 더 저렴하게 느껴지는데?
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끼세요?
왜냐면은 저는 진짜 20회 넘게도 최면치료 받아보고 다른 데서도 했던 것들이 지속적으로 몇 번 더 가고 계속 해야 되는, 그래야 좀 이게 좋아졌는데 이제 완전히 막 다 근본 원인까지 찾아가서 그 하루만 해결을 해주신다는 게 그렇게 느껴졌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이 최면상담 다른 분들한테도 추천할 만할까요?
이건 정말 추천하죠.
어떤 분들한테 추천할 만할까요?
저처럼 뭐 불면증 있거나 우울증 있는 분들도 그렇고 요즘 현대인들이 다 뭔가 정신적인 문제를 다 하나씩 안고 있기 때문에 저는 최면을 좋아하는 게 심리적인 것도 있지만 받고 나면 진짜 그 몸이 축 완전 이완돼가지고 몸도 되게 편해지거든요. 그래서 좀 예민하고 긴장돼 있는 현대인들이 그냥 이 힐링하러 오시는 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진심으로.
아, 네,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후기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이번 최면의 효과로 앞으로는 불면증 없이 잘 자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